선생님, 올해 봤을 때 최악의 띠는 뭐예요?
우선은 삼재 중에서 신자진 중에서 그 중에서 오행이 맞지 않고 그리고 삼재뿐만 아닌 악살이 많이 끼고 계신 분들이 무신이랑 병신이야, 병신.
병신이랑.
그런데 이 병신생 분들은 나이가 차라리 있으셔서 그 사회활동을 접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라리 금전적인 손실이나 어떤 문서적인 문제를 유발하기보다는 가족 간의 불화라든가 건강 문제, 이 무신생들 열의 일곱은 다들 관재치고 사고치고 돈 까먹고 난리도 아니었죠. 아시죠?
그럼 내년은요? 선생님 봤을 때.
내년에 올해 내가 무신생, 병신생을 꼽았던 게 바로 형살이라는 게 하나가 더해졌기 때문이야.
예.
삼재 말고도. 그런데 형살에 삼재에 상충에, 그런데 이런 분들이 사주 안에 신살이 있었거나 집안에 상문이 난 지 얼마 안 됐거나 상이 났거나 뒤지죠, 뒤지. 그런데 마찬가지의 관점에서 내년으로 볼 것 같으면 내년에도 눌삼재란 말이야. 신자진이. 신자진 눌삼재에 그러면 그 계속 원숭이 뛸까? 아니야. 요 기운을 그대로 이어받는 다음 타자는 누구냐면 병자생, 무자생이거든. 우선 천간의 지지에서 오행에 합이 들지 않아. 그리고 이 천간도 합이 들지 않는데 지지는 뭐야? 삼재의 기운이지만 자묘 형살이라 그래서 이 올해 무신생들이 겪었던 그러한 관재수, 사고수, 손재를 유발할 수 있는 게 바로 쥐띠고, 그리고 특히나 천간에 합이 안 돼서 재물의 손실을 예고되는 게 병자생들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분들이 내년에 안 좋다?
예.
돼지띠는 괜찮죠?
너 얘기 아니?
<laughs>